예, 부안 로컬푸드 직매장 격포점에 왔습니다. 예. 한번 자동문이 쫙 열리고 이중으로 또 자동문이 열리면서, 예. 아, 여기는 아이스크림 관광지다 보니까 아이스크림도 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예, 우리 농가들의 예, 제품들이 다 있습니다. 아, 신선 야채도 있고요. 마늘, 브로콜리, 예, 표고버섯, 양파즈, 양파, 두부도 있고요. 아, 멀베리도 있네요. 멀베리, 예, 개복숭아, 복분자, 참뽕, 그라주, 예, 백년 된장, 간장, 고추장, 또 마른 멸치, 건어물, 젓갈도 있고요. 액젓, 예, 소문난 뽕편육, 예, 우리 이철희 대표의 예, 소문난 편육도 있고요. 한우 삼, 삼계탕, 부안 뽕주 등 이렇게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쪽으로는 예, 또 채소 종류, 양파가 있고요. 양파가 어, 삼천오백 원, 예, 호박도 있고, 배추 이천오백 원, 무도 있고요. 무가 이천오백 원? 어우, 비싸다. 음, 이천오백 원, 예, 천팔백 원. 네, 노을 초코파이, 부안의 노을 초코파이도 어, 상당히 많이 갖다 놨네요. 예. 그다음에 이제, 예, 땅콩 호박도 있고요. 만차량 호박도 있고, 대파, 예. 우리 한국산 대파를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예. 피망? 파프리카. 아, 파프리카. 파프리카도 있고요. 양배추, 고구마, 예, 고추, 마늘, 감자. 감자는 햇빛을 안 보게, 예, 이렇게 통에가 담아져 있고, 예, 고속도로 휴게소, 고래청자 휴게소에서 아주 인기가 좋은 바삭바삭 어포, 예, 관광객, 관광객들이 오면은 아주, 어, 잘 사 먹죠. 그 다음에 잡곡 종류, 아, 어마어마하게 많네요. 예, 잡곡 종류가 많고요. 예. 그 다음에 우리 쌀, 오곡 현미, 예, 당하정미소 거네요. 당하정미소에 예, 밥이보약 쌀이라든지 오곡 현미가 쫙 진열이 되어 있고요. 부안 뽕주, 예, 그 다음에 고춧가루, 고춧가루, 꿀, 예, 벌꿀이 있고요. 예, 꽃차도 있네요. 꽃차. 예, 마른 나물 종류도 있네요. 토란대도 있고, 고사리, 이거는 아주까리, 예, 대추, 가지 말린 거, 작두콩 말린 거, 여주 말린 거, 예, 팥 종류도 있고요. 아, 팥도 검정팥이 있네요. 검정팥. 그 다음에 예, 귀리가루도 있고요. 예, 곰보배추 건조. 오, 곰보배추 건조도 있네요. 아, 이렇게 해서도 파는구나. 어, 곰보배추 건조. 겨울철 어, 감기라든지 천식에 아주 좋죠. 어, 우슬도 이렇게, 아, 우슬 구천 원. 예, 우슬뿌리도, 예, 삼백 그램에 구천 원이면 좀 세긴 해도, 예, 있고, 그 다음에 샤인머스켓, 예, 포도도 있고요. 감 말랭이, 예, 감도 있고, 사과도 있고요. 사과, 부사, 음, 쌀 종류, 천년의 솜씨, 푸르연꽃도 있네요. 푸르연. 예, 오늘 선물로 방문했다고 선물로 주신 앞치마, 앞치마도 있고요. 푸르연 쌀도 있고요. 배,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어, 대추 방울토마토네요. 아, 그 다음에 있고요. 어, 개화 간척지 유채쌀, 아, 누룽지 아주 유명하죠. 현미 누룽지, 예, 개화도에서 만드는 현미 누룽지도 있고, 뽕잎가루, 누에가루, 누에환, 아, 많이 있네요. 예, 천연 소금도 있고요. 오디즙, 네, 오디즙도 있네요. 뽕잎차, 오디잼, 오디 발효액, 내추럴팜 거, 예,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 어, 시황차, 아, 변산농장, 예, 상황버섯, 예, 상황버섯도 있고, 표고버섯, 예, 버섯천지 거네요. 버섯천지 거, 목이버섯, 예, 종류들이 있고, 상황버섯 절편도 있고요. 예, 꿀, 어, 한봉, 밀랍도 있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짝두콩차, 어, 돼지감자차, 아, 여러 가지들이 있습니다. 여기는 들깨가루, 들깨, 볶음 참깨, 부침가루, 찰수수, 귀리, 잡곡 등이 있고요. 어, 미구가 양파즙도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에는 뭐 청각 해조류들이 있네요. 마른 미역, 건미역, 다시마, 예, 다시마들이 있고, 김, 부안김, 김자반도 있고요. 예, 일회용 김도 있고, 재래김. 예, 여기도, 예, 미구가 자색양파, 양파즙도 진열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쪽으로는 이제 축산물, 정육점 축산물도 있고요. 축산물 코너. 어, 여기는 이제 관광지다 보니까, 예, 라면 종류, 이렇게, 이렇게 사발면, 뭐, 라면 종류가 쭉 있고요. 예, 음료수도 이렇게 커피라든지 음료수도 한쪽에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네요. 예, 물도 있고요. 콜라 사이다도 있고요. 예, 여기 커피라든지, 예, 여러 과자 종류들이 쭉 진열되어 있습니다. 새우깡, 꿀꽈배기, 포테토칩, 자갈치, 뭐, 예, 이런 것들이 진열이 되어 있네요. 그 다음에 꼬깔콘, 예, 쿠쿠다스, 잡곡 쿠키 등이 있고요. 음, 여기에는 이제 단감, 음, 단감도 있네요. 단감. 대봉씨, 와, 대봉씨. 이게 얼마야? 대봉감. 이만 칠천 원. 대봉감. 이게 몇 킬로인데? 예, 이만 칠천 원. 대봉. 아, 끝내줍니다. 크고 좋습니다. 예. 대봉씨. 여기는 뭐 토마토도 있고요. 토마토. 음. 껌도 있고요. 꼬깔콘. 음. 여기는 이제 냉장 제품들, 냉동 제품, 냉장 제품들, 예, 청국장도 있고, 어, 편육도 있고요. 예. 자연산 꽃감, 우렁도 있네요. 우렁. 어, 우렁. 음, 여긴 또 이제 부안의 또 참프레 제품들인가요? 예. 여기 보면 자, 어, 수산물도 있고요. 흰다리 새우, 어, 수산물도 있고, 조기도 있고요. 오징어도 있고요. 음, 여기는 고등어도 있고요. 어, 여기는 장어도 있네요. 장어. 이거는 장어가, 어, 민물장어인가? 아니야, 이거는 저기 바다장어 같아요. 안 하고, 예, 병치도 있고요. 병어, 병어 대짜, 어, 이만 사천팔백 원. 어, 여기는 꼴뚜기, 뭐, 아따, 이거 병어 크다. 삼만 삼천팔백 원. 아, 병어 한 마리 특대 삼만 팔천팔백 원이네요. 음, 여기는 계산대, 계산대가 있고 있습니다.